네, 이 작품 이수경 선생님 작품인데요. 한국 현대미술에 웬만큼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수경이라는 작가를 다 아시고 있을 것 같아요. 우리나라 고려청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선생님의 그 독특한 어떤 발상 이런 건데요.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청자들의 어떤 이런 파편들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선생님이 새롭게 조합을 해서 또 새로운 어떤 구형의 이런 자기를 다시 만들어 보여주는 거죠. 그래서 그냥 어떤 전통을 이어가는 게 아니라 시대에 맞게 어떤 틀을 깨고 우리의 어떤 발상의 전환을 일으키면서 이 선생님의 이 작품이 우리 이제 한국 현대미술의 어떤 대표 작품의 하나의 어떤 아이콘으로 정도로 이렇게 자리를 잡았죠. 그래서 여기 지금 사이사이에 또 이어지는 것의 어떤 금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이어지면서 이 하나의 우리가 많이 봤던 그 운매, 그 청자 이런 거에서부터 여기 사자상, 그러니까 요 하나하나를 뜯어보면 또 각각의 개체의 어떤 특징이 있지만 이게 또 전체적으로 하나의 큰 자기를 만들어내는 이런 것이 이수경 선생님의 작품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네, 정말 설명이 필요 없다고 해야 될 우리 고영훈 선생님 작품인데요. 그 70년대 우리 미술계 우리가 하이퍼리얼리즘, 극사실주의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영향에서부터 출발을 했었던 작가입니다. 그래서 어떤 책, 또 어떤 돌멩이 이런 거를 굉장히 리얼하게 그려서 선생님의 이런 것들이 이제 미술계에 많이 알려졌고 또 이 선생님의 어떤 하나의 독특한 선생님만의 그런 걸 잡아냈는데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렇게 와서 봐도 이게 하나하나의 정말 어떤 사물과 똑같은 그런 거를 나타내기도 하고요. 또 필요에 따라서는 이런 실질적인 어떤 독수리라고 해야 될까, 이런 날개의 오브제적인 이런 거를 조합을 하고, 여기 재미있는 거는 여기 지금 고영호 선생님의 본인의 어떤 자화상, 젊었을 때 이런 아이콘들이 또 작품 속에 이렇게 담겨져 있으면서 새로운 그런 것들을 창출하죠. 그 시대의 어떤 운동화. 그래서 이 작품도 굉장히 큰 대작입니다. 네, 여기 보여주는 작품은 소산 박대성 선생님 작품입니다. 소산 박대성 선생님, 어떤 그 수묵의 전통적인 거를 이어가면서 현대화했죠. 그래서 우리가 뭐 한국화가 침체됐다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그거를 꿰차고 더 넓게 비상하고 있는 우리 소산 박대성 선생님입니다. 그래서 오래전에 경주에 가서 정착을 하면서 경주의 풍경, 경주의 어떤 사생 이런 걸 선생님이 새로운 시각으로 보여주고 있죠. 이런 것들이 최근에는 국내에서보다 해외, 특히 미국 쪽에서 인정을 받아서 지금 선생님의 이 대형 이런 작품 전시가 지금 제가 알기로는 미국의 5개 대학 미술관이라든지 몇 곳에서 지금 순회전이 준비되고 있고요. 또 선생님의 작품 세계를 총망라한 어떤 영문으로 된 이런 책자를 지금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장소에서 몇 년 단위로 해서 이런 대형 이런 작품들, 그래서 우리의 어떤 역사의 숨결, 또 경주의 모든 거를 이런 수묵이라는 매체를 통해서 담아내고 있는 선생님의 큰 대작을 여기서 여러분들이 만나게 됐습니다. 우리 권준기 선생님이 이야기할 때 뭐 비운의 조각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선생님 그 일본에서 공부를 하고 돌아와가지고 우리나라에 와서 어떤 테라코타 건칠, 독특한 그런 양식의 조각을 보여줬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많이 알다시피 선생님의 그 말년은 좀 불운했죠. 그래서 우리가 뭐 자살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이후에 선생님의 그 유작들이 굉장히 어떤 굴곡이 있었습니다. 글쎄, 이런 말을 뭐 있었던 사실이니까 말씀을 드리겠지만, 하이트 맥주에서 미술관을 만든다고 했다가 그것이 또 불발로 그쳤죠. 그 후에 또 춘천의 어느 곳에서 선생님의 작품을 가지고 미술관을 만든다고 했는데 이런 것들이 지켜지지 않아서 법적 다툼까지 일어났었죠. 그래서 그런 사연을 겪었는데 다행히 그 기념사업회에서 그 작품들을 해가지고 서울 시립미술관에 기증이 됐습니다. 그래서 올해 권준규 선생님에 대한 전시가 지금 서울 시립미술관에서 열릴 예정이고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서울시립 남서울 분관, 그 사당역 근처에 있죠. 거기에 아마 선생님의 어떤 일정한 상설 전시관이 꾸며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권준규 선생님은 우리 조각사에서 빼어놓을 수 없는 작가이기도 하고요. 몇 년 전에 그 학교가 있었던 일본과 국립현대미술관 덕수궁에서 대대적인 전시가 있었습니다. 여기 보여주는 거는 영희라는 선생님의 그 모델의 어떤 그 두상 부분 이런 것들을 했었던 선생님의 또 이 좋은 작품을 여러분들이 여기서 만나게 됐습니다. 네, 여기 보여주는 작품은 그 김그림 선생님의 작품인데요. 우리 김그림 선생님 이야기하면 뭐 우리 한국 실험미술의 대가, 전위미술의 기수다 이렇게 <laughs> 압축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선생님 여기 지금 보여주는 작품은 선생님이 한때 또 미국에 가서 오랫동안 생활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음양 시리즈인데요. 여기 보면은 이 밑에 어떤 사진 콜라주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것들이 바탕에 깔려 있고 또 그 위에 어떤 페인팅, 어떤 과감 없는 어떤 붓의 놀림을 통해서 만들어진 세상의 이치가 우리가 음과 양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동양적인 사상을 여기다 담아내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여주는 건 또 선생님의 그 어떤 얼굴이라고 할까요? 그 옆모습, 또 군데군데 우리가 또 현대를 얘기할 때 어떤 여성, 어떤 뭐 성에 대한 이런 거를 또 얘기할 수 있는데, 이런 또 누드 이런 것들이 숨겨져 있죠. 선생님 근데 좀 안타까운 소식은 요새 그 몸이 안 좋으셔가지고 굉장히 여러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인가요? 그 평창동 가나아트센터에서 큰 전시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더 건강히 또 좋은 작품을 <laughs> 남기기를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작품은 내고 박생광 선생님 작품인데요. 우리 이제 박생광 선생님 이야기하면 우리 뭐 채색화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우리가 한때는 채색화를 뭐 일본의 어떤 영향이다 그래서 굉장히 폄하하던 시대가 있었는데요. 사실 채색이야말로 우리나라의 어떤 전통적인 또 그런 색 중에 하나죠. 옛날에 어떤 벽화, 또 어떤 불화, 우리 민화, 여기서 우리도 엄청 찬란한 이런 칼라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거를 그냥 쉽게 이렇게 우리가 절단해서 이거를 좀 뭐 외색이다 이렇게 몰아붙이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도 그런 어떤 폄하적인 거에서 이렇게 좀 매몰이 됐었는데요. 80년대에 선생님이 그 채색인데 우리나라의 뭐 민비 시해라든지 동학의 혁명 이런 역사적인 소재, 주제를 가지고 이 채색이라는 작품을 풀어내면서 선생님이 그 말년에 채색화의 힘 이런 거를 보여주면서 우리 미술계를 깜짝 놀라게 했죠. 그래서 여기 보여주는 거는 지금 십장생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십장생이랑은 너무 다 잘 아는 이야기고요. 여기 지금 보여주는 칼라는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그 오방색, 그 칼라의 색의 아름다움이 여기 다 이렇게 들어가 있는 선생님의 또는 대표적인 또 우리가 얘기하는 어떤 십장생의 그 각양각색의 이런 것들을 이 그림 한 폭에서 또 이렇게 만날 수 있는 그런 병풍 작품입니다. 우리 조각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최동태 선생님이죠. 최동태 선생님의 그 구상 인물이지만 선생님의 어떤 독특한 스타일로 어떤 인체의 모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굉장히 어떻게 심플하다고 할까요? 어떤 여인의 모습이지만, 그래서 이런 것들이 그걸 떠나서 어떤 선생님의 작품 속에는 종교적인 어떤 구원의 대상 이런 것들이 담아내고 있고요. 선생님 또 작년에 그 김정용 미술관에서 구순의 연세이시지만 대대적인 조각 작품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한민국 예술원 회원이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선생님의 이런 브론즈 조각과 또 저쪽 편에 있는 그 석조 조각, 또 선생님은 또 우리가 많이 알고 있듯이 어떤 파스텔화 이런 거를 그리면서 또 우리 조각계의 가장 원로로서 지금 굳건히 작품을 이어가고 있는 최종태 선생님의 서 있는 여인을 여러분들이 보셨습니다. 네, 이 작품 안종대 선생님 작품인데요. 안종대 선생님은 국내보다 오랫동안 프랑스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 보여주는 거는 우리의 어떤 그 전통 이런 거에서 왔는데요. 우리 그 놀이기구라고 해야 될까요? 여기에 어떤 판이 그려져 있고 또 그 위에 이거를 이렇게 옮겨가면서 하는 어떤 그 놀이에 대한 이런 것들을 담아내고 있고요. 또 어떤 세월의 흔적이라든지 이런 거를 지금 이 나무로 된 못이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한때는 소무에 못을 해가지고 그 세월이 흐르는 흔적 이런 거를 남기기도 했는데요. 그런 세월의 흔적이라든지 이런 거를 해서 여기다가 담아낸 그 안종대 선생님의 그 작품이고요. 또 여기에 이어져 있는 어떤 한지, 또 이 칼라 이런 것들이 세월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발색이 되고 또 어떤 변화를 하는 거를 어떤 단계적으로 보여주는 그 안종대 선생님의 설치 작품입니다.